자신의 삶은 이제 끝으로 달려가고 있어요. 이게 모든 사람들의 삶 아닙니까? 열심히 잘 살아가 아니라 열심히 죽고, 죽어가고 있는 거죠. 다 죽어가고 있어요. 썩어져가고 있어요. 언제 죽을지만 좀 결정난 상황이에요. 어떤 사람은 독에 대한 면역이 있어서 좀 오래 사는 거고, 또 바로 죽는 사람들은 바로 죽는 거예요. 지금 그러고 있는 상황에서 이가 들었던 얘기는 하나님을 만나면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하나님을 찾아가서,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가서 만납니다. 근데 만났을 때 그가 어떤 지혜로운 방법으로 나를 고쳐줄 줄 알고 기대했던 것은 뭐냐면 막 몸을 자꾸 흔들어서 깨워서 뭔가 해줄 줄 알았는데 안 해주거든요. 종을 하나 보내가지고 말씀하시거든요. 그냥 너는 가서 요단강 물에 일곱 번 씻으라. 그럼 네 살이 회복되리라. 얘기 한마디 딱 해주고 말아버려요. 답을 안 준 게 아니죠. 요단강에 일곱 번 씻으면 몸이 세 살처럼 회복될 거야. 나 군대 장관인데 왕의 명을 받고 왔는데 자기 체면, 명예, 내가 어떤 사람인데, 뭐 어떤 사람의 나병 환자지. 내가 예전에 뭐, 무슨, 그게 하나님 앞에, 사람 앞에서는 내세울 수 있죠. 하나님 앞에 지금 왔잖아요. 하나님 앞에 올 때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중요하지 않아요. 내가, 내가, 나는 원래, 원래 뭐냐면요. 원래는 지옥 갈 사람인 거예요. 원래 내가 그랬어. 뭐, 원래가 어디 있어요? 하나님 앞에서. 원래 나는 죄인일 뿐인 거예요. 그러고 가서 나아갔더니 이게, 이게 고쳐질 것 같지 않으니까 그냥 화나고 돌아가려고 그래요. 그럼 못 고쳤겠죠. 아, 거짓이다. 하나님 어디 계시냐? 하나님 계시지도 않아. 자기가 말씀 따라 살지 않고, 자기가 요단강물에 씻지 않고, 하나님 안 해줬다고 하나님 욕먹게 하는 거잖아요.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건요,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살아내서 그 열매를 먹으면서 정말이네 놀라는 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. 돈 벌어서 뭘 드리고 뭐 내가 뭐 해서 드리고 이게 영광 돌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내가 삶에서 누린 다음에 정말이네요 하나님, 감격입니다. 어떻게 그런 일을 하셨습니까? 정말로 요단강에 일곱 번 씻었더니 내 몸이 살아나고 세 살이 되었네요. 그것에 놀라는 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거든요. 그 일을 나아만은 했습니다.